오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5장 13절에서 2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온 율법은 네 이웃 사랑하기를 네 자신같이 하라 하신 한 말씀에서 이루어졌나니 만일 서로 물고 먹으면 피차 멸망할까 조심하라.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너희가 만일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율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니 헛된 영광을 구하여 서로 노엽게 하거나 서로 투기하지 말지니라. 아멘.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1장부터 4장에 이르기까지 율법이 아닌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게 되었다는 은혜의 복음을 선포했습니다. 그 복음으로 인해 우리는 모두 죄와 사망으로부터 자유롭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자유를 얻은 그리스도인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 것일까요? 이제 마음대로 살면 되는 것 같은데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종으로 섬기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복음의 삶에 대한 실질적인 교훈을 주면서 많은 권면을 하는데 지금까지 전개했던 신학적인 설명과 분리되거나 단순히 첨가하는 내용이 아니라 그의 대적들이 전한 다른 복음에 대항하는 논의의 핵심 부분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율법 아래에서 율법에게 종노릇하는 삶의 대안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의 지배를 받는 삶을 갈라디아 성도들에게 제시합니다. 하나님이 성도들을 부르신 것은 노예 신분에서 또 다른 새로운 노예 신분으로 전환시키기 위함이라고 말하는 것인데, 지금까지 노예 신분을 부정적으로 설명한 바울의 논의에 비추어 볼 때 서로 종노릇하라는 그의 권면은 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13절에서 15절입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온 율법은 네 이웃 사랑하기를 네 자신같이 하라 하신 한 말씀에서 이루어졌나니 만일 서로 물고 먹으면 피차 멸망할까 조심하라.
바울은 율법과 관련한 갈라디아서의 핵심을 진술하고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고 권면합니다. 여기서 바울은 그리스도인의 자유를 윤리의 근거로 간주하는데 이 자유는 공로와 상관없이 은혜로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어진 것이므로 구원과 관련해 공로 차원의 율법적 요구를 충족시킬 목적으로 활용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주어진 이 자유를 죄악된 성품에 기인하는 육체의 기회나 방종 등 육신의 요구를 따르는 탐닉적인 용도가 아니라 상호간에 사랑으로 종노릇하는 데 사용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자유가 기독교 윤리의 근거라면 사랑의 섬김은 그 자유를 적합하게 행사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는데, 세상적 가치의 자유는 자치와 독립을 말하지만 기독교 자유는 오히려 노예가 되는 역설적인 자유입니다. 이처럼 그리스도인의 자유는 자신의 뜻대로 무엇을 마음껏 한다는 개념이 아니라 베풀어 주신 구원에 대한 감사의 표현으로 인생의 진정한 주인 되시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분의 이름으로 상호 존중하며 섬기는 주님의 종이 되는 것입니다. 더욱이 율법은 유대인들이 주장하는 규정 준수의 노력으로 성취되는 것이 아니라 이웃 사랑을 통해 완성된다고 바울은 주장하면서 레위기 19장 18절 말씀을 인용해서 이 점을 밝히고 있습니다. 레위기 19장 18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원수를 갚지 말며 동포를 원망하지 말며 네 이웃 사랑하기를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바울은 로마서에서도 이웃 사랑이 율법의 요약이자 완성임을 재차 강조하는데요. 하지만 이 사랑은 단순히 이웃에게 온화한 감정으로 베푸는 호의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이 믿음으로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살며 새 생명을 얻게 된 하나님 사랑의 수혜자로서 그리스도 안에서 이뤄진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이며 죄의 종에서 벗어나 예수님을 주인으로 고백하는 구체적인 징표요 확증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이어 바울은 15절에서 서로 물고 먹으면 피차 멸망하게 된다는 풍자적인 경구를 기록하는데 아마 유대주의자들로 인해 갈라디아 성도들 사이에 분열과 분쟁이 야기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 와중에 갈라디아 성도들 사이에는 유대감과 사랑이 상실되었고 교회 전체가 위험에 처할 수도 있었기에 바울은 육체의 일을 언급하면서 교회를 나누게 하는 말과 행위를 피할 것을 강력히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다음 바울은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않는 방법을 제시하는데 그것은 바로 성령을 따라 사는 것이라 말씀합니다. 16절에서 18절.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너희가 만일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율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리라.
바울은 육체의 욕구를 이기는 길은 성령을 따르는 삶뿐임을 역설하고 성령을 따르는 삶과 육체의 소욕을 대조해 본격적인 권면을 시작합니다. 성령과 육체는 본질적으로 배타적이며 한 몸 안에 공존할 수 없습니다. 성령을 따라 사는 것은 육체의 욕심에 대항합니다. 그리고 육체의 욕심은 성령을 반대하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릅니다. 따라서 성령을 따라 살아갈 때 육체의 소욕이 이루어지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유념할 것은 성령이 자동적으로 혹은 기계적으로 육체와 대적하도록 역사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성도가 육체를 대적할 능력을 주시라고 성령의 지배를 요청할 때 비로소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칭의가 인간의 행위로 말미암지 않음 같이 거룩한 삶도 인간의 노력으로 성취할 수 없음을 지적하는 말입니다. 이어 바울은 분명한 육체의 일들을 제시합니다. 19절에서 21절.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여기서 바울이 언급하는 육체는 헬라어로 사르크스라는 단어인데 이는 원래 물질적 개념이지만 본문에서는 윤리적 개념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윤리적 의미의 육체는 하나님에 의해 창조된 인간의 원래 본성과 달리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인간의 타락하고 부패한 죄된 본성을 가리킵니다. 또한 분명하다라는 말은 표면적으로 드러나는 것을 의미하는데 이처럼 육체의 일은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이어 바울은 육체의 일을 네 가지로 구분합니다. 첫째는 성적인 죄악으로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을, 둘째는 우상숭배와 관련된 죄악으로 우상숭배와 주술을, 셋째는 사회악과 관련된 것으로 거룩한 믿음의 공동체를 분열시키고 와해시키는 죄악들, 곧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를, 넷째는 술과 관련된 죄악으로 술 취함과 방탕함을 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라고 함으로써 더 많은 것이 있음을 말합니다. 바울은 이러한 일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없다고 단호하게 경고합니다. 그런 다음 바울은 성령의 열매를 9가지로 소개합니다. 22절 23절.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육체의 일과 대조되는 성령의 열매는 성도의 노력의 소산이 아니라 그리스도와 연합해 성령을 의지하는 자들에게 베풀어 주시는 성령의 사역입니다. 우리가 흔히 9가지 열매라고 지칭하지만 열매에 해당하는 헬라어 카르포스는 단수형으로 이 모든 속성이 하나의 목적을 두고 성령의 지배 아래 유기적으로 연결됨을 나타냅니다. 성령의 열매 역시 세 가지 덕목으로 구분되는데, 첫째는 하나님에게서 유래된 성품으로 사랑과 희락과 화평이며, 둘째는 첫째 성품들을 지닌 이들이 다른 사람을 향해 드러내는 성품으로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이며, 셋째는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성도에게 요청되는 행동 강령으로 충성과 온유와 절제입니다. 바울은 성령의 열매에 대해 이 같은 것을 금지할 율법이 없다고 말한 다음 갈라디아 성도들을 향해 성령으로 살고 성령으로 행할 것을 권면합니다. 24절에서 26절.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 성령으로 행할지니 헛된 영광을 구하여 서로 노엽게 하거나 서로 투기하지 말지니라. 십자가에 자신의 정욕과 탐심을 못 박은 이는 성령을 의지하는 가운데 살아가야 하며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자신의 영화를 추구하거나 분란을 야기하는 일에 참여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바울은 권면합니다. 성령을 따르는 삶은 자기 본위와 자기 중심적인 삶이 아닌 타인의 유익을 구하며 성령께서 맺어주시는 선한 열매를 통해 하나님을 증거하는 삶이라는 것을 바울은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성령의 9가지 열매에 대해 말씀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성령의 열매 대부분이 성도 개개인의 내적 삶이라기보다 공동체의 삶과 관련이 있다는 것입니다. 곧 성령의 역사는 개인의 영성과도 연관이 있지만 보다 근원적인 가르침은 믿음의 공동체를 섬기는 목적과 깊은 관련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허락하신 교회 공동체를 잘 섬기기 위해서 오늘도 우리가 맺어야 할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의 열매입니다. 이러한 열매가 아름답게 열리는 좋은 나무 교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오늘도 성령님을 의지하며 성령님이 내 삶을 지배하시도록 내어드리는 복된 삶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